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2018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조금 패널 어디 갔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사실은 제가 가장 이 황심소에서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거는 내담자분이 직접 스튜디오에 나오셔가지고 저하고 상담을 하는 장면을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린다면 심리상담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또 그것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이런 거를 많은 분들이 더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담자분들이 나오시는 것, 또 나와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간혹 가다가 이제 라이브 상담을 하는 장면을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도 또 어떤 분은 자기 상담한 거를 취소해달라, 방송한 거를 안 내면 안 될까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너무 저 문제가 해결이 돼 좋긴 한데 사람들이 제가 그런 문제로 고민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게 싫어요. 이래가지고 안 그래도 이 방송 편집해가지고 내는 것만도 너무 힘들어하는 우리 PD를 두 번 죽이겠다고 하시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되고 해서 참 아쉬운 상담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생생하게 그 상담 사연에 대해서 많은 분들하고 또 공유하고 또 그 상담 사연과 관련해 가지고 또 제가 상담을 하는 모습을 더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라이브 상담이 아닌 다른 포맷으로서 오늘 새로운 포맷을 해보기로 했어요. 내담자가 마치 이렇게 직접 나와 있다고 하고 내담자 얼굴이나 이런 거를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마치 내담자인 것처럼 하고 그 대신에 내담자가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지 않는 상황이니까 중간중간에 내담자가 마치 있다고 생각하고 질문하면 우리 내담자 역할을 해주시면 어떻게 하시죠?
대답만 하겠습니다.
맞아요. 예, 아니요. 이렇게 하고 어떤 때는 우리 내담자 역할을 해주신 분이 너무너무 본인이 듣다가 내가 내담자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하는 거는 얼마든지 질문하셔도 돼.
네.
됐죠? 자, 그럼 오늘 어떤 사연인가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저는 25살이고 대학교에서 생명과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박사님의 방송을 듣고 WPI를 하면서 제 자신에 대해 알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상담 방송 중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하고 있는 고민들을 참고하여 제가 살아갈 방향이나 지금의 행동 양식의 규칙으로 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가 하는 행동, 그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모습, 제가 받게 되는 평가, 그 평가자가 누구인가 등을 조합하여 일련의 설명을 제 마음속에 해보곤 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떠어떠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사람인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러이러한 행동을 할 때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받아들여지겠구나 등 말이죠. 이러한 취미를 통해 저는 조금 더 모난 사람으로, 모났으면서도 정 맞을 때 별로 안 아픈 사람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름 재미있는 취미인 것 같습니다. 마치 제 또 다른 취미인 차량 번호판 4자리 숫자로 산수 수식 만들기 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1528이라는 숫자를 보면 1 더하기 5 더하기 2는 8이구나 하는 것처럼요. 물론 훨씬 제 삶은 가꿔나가는 데 생산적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 생각의 놀이에서 풀리지 않는 퍼즐 조각이 생겨서 박사님에게 여쭤보고자 메일을 드립니다. 저는 누군가에게 세심한 사람이라는 평을 들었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 차가운 사람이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세심한 사람이라는 평을 들은 이유는 제가 그 사람이 토라진 이유를 기막히게 맞췄기 때문이었습니다. 차가운 사람이라는 평을 들은 이유는 우연히 해봤던 다른 성격 검사에서 제가 차가운 사람이라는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결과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차갑다는 말은 행동이 차갑다기보다는 친절하고 따뜻한 당신의 행동이 예의 따뜻한 마음에서 온 것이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 의뢰해야 하는 의무로서 수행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제 자신을 완전히 계산적인 논리에 따라 따뜻함과 친절을 행하는 로봇으로 인식해야 할까요? 그렇게에게는 저에게도 감정이 있습니다. 저는 열정적인 음악을 들으면서 함께 끓어오르기도 하고 그것을 느끼기 위해 페스티벌이나 콘서트장에도 자주 놀러갑니다. 또한 슬픈 영화를 보거나 다른 사람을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타인의 상처를 주었을 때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온전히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힘들어할 때 그런 상황을 만든 사회나 관습을 보며 분노하면서 동시에 힘들어하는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습니다. 이런 감정을 가진 자신을 계산적인 로봇으로 인식하기 싫은 마음도 있고 정리되지 않은 저에 대한 이해와 사실의 호기심도 느끼고 불편함도 느낍니다. 저를 어떤 사람이라 인식하는 일련의 명제들을 갖고 싶고 그 명제들로 제 삶을 훌륭히 설명해내고 싶습니다. 거기에 제가 감정적이고 따뜻한 사람이라는 전제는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걸까요? 저는 차가운 사람이라는 것은 맞는데 그렇다면 진짜 따뜻한 사람들의 사회에서 따뜻한 행위를 하는 로봇으로 혹은 이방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건가요? 제 머리가 해석한 제 자신은 참 소름 돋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질문은 저에게 있어서 아주 절실하고 괴롭게 다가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제 마음은 지금 괴롭지는 않거든요. 다만 제가 위와 같은 고민을 하며 제 자신을 설명하려는 노력이 제 인생을 중심 잡는 데 확실한 도움이 되는 것인지 또는 아무런 알맹이 없는 방구석 철학자가 되기 위한 길을 착실히 밟아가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 idealist 성향에서도 셀프가 조금 떨어지고 또 culture가 비교적 높은 수준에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일까, 또 내가 어떤 낯선 장소에서 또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에 대해서 속으로 엄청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심리 상태가 있다라는 거를 조금은 그 이상하거나 본인이 부족하거나 본인이 잘못됐거나 또는 심지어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전혀 아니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어서 사실은 이 사연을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본인은 감정적이고 따뜻한 사람으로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은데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한테 너는 냉정해, 이기적이야 이런 소리도 듣는 것 같고, 때때로 그래 내가 그런 사람인데 그래서 어쩌라고 이런 생각이 있을 때 때때로는 상당히 절망감이 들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주위 사람들한테 또는 후배나 선배한테 너는 참 따뜻한 마음을 가졌어 이런 소리를 듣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때 내가 진짜 살아도 되나? 그럴 가치가 있나? 이런 혹시 고민을 한다면 그것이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내가 믿고 싶어하는 나의 모습인가? 다른 사람이 내한테 하는 한두 마디에 내가 엄청나게 그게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나를 보여줘야 되지? 진짜 나는 어떤 모습인가? 이런 고민을 하는데, 그걸 좀 더 정확히 잘 알기 위해서 WPI 검사를 해보고 그 프로파일을 보고 또 그 프로파일에 대한 설명을 읽어보는 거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 친구 보내온 WPI profile 재밌는 거는 그 두 프로파일을 보냈는데 거의 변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고민 안 한다고 하면서 그래도 고민해요. 왜 그러냐 하면 본인은 나름대로 세심하다는 이야기도 듣고 본인은 자기가 별로 차갑다라는 생각은 않는데 약간은 이성적이려고 하고 냉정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래도 마음은 참 따뜻한 분이거든요, 이런 분들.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좀 차가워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대체 나는 그럼 어떤 사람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의구심을 조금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나이가 몇 살이고 뭘 공부하고 관계없이 WPI를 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려고 한다. 훌륭해요. 잘하시고 계세요. 근데 이제 황심소를 들으면서 본인이 하고 있는 아주 재미난 활동이 있어요. 어떤 활동이냐면 이분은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이 하고 있는 고민들을 참고해가지고 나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냐, 또 지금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보이는 행동에는 어떤 일련의 규칙들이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내가 그 규칙을 잘 파악하기만 하면 나는 잘 살아갈 수 있는 비법을 얻을 거야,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생각 혹시 해본 적 있으세요? 이런 생각?
그렇죠. 좀 이제 10년 데이터베이스 식으로, 예, 데이터베이스 식으로, 예,
데이터베이스식으로. 맞아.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행동을 해. 저 사람은 저런 특성이 있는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는구나.
예,
그럼 나도 저런 사람 경우, 또 다른 사람 경우.
예,
그랬을 때 내가 조금 어색할 때는 코를 만지는 것 같아. 저 사람은 어색할 때는 볼을 이렇게 긁는 것 같고, 사람들이 제스처 속에 어떤 유형의 사람들은 어떤 제스처를 보이면 그건 어떤 심리 상태를 보일 거다. 나름대로 그런 거를 찾아보고 또 그걸 또 몇 개는 아, 맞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은 지금 뭔가 숨기고 있는 거야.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인간에 대한 그런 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행동들을 법칙을 내가 만들 수만 있으면 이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그런 인물이 되는가, 이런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적어도 내가 남들한테 이상하게 보이고 또 내가 남들한테 찌질하게 보이고 또 어색하게 보이는, 사실은 더욱더 어떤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가 이런 거 찾아보는 것.
네, 예.
근데 이분이 이런 식의 반응은 모든 유형의 사람들이 잘 하지 않아요. 되게 idealist들이 되게 거의 습관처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게 재밌어서 하기라고, 탐구 정신이라기보다는 본인이 필요성에 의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Idealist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가 남들한테 어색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 하는데, 사연 주신 분은 그거를 나름대로 저희 취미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예. 취미로, 예.
이런 걸로 봐서 이 친구는 나름대로 끊임없이 자기가 생존해야 된다, 적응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증을 스스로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자기 딴에는 취미활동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뭐 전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본인이 남들에게 좀 더 어색하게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건데, 재밌는 거는 풀리지 않은 퍼즐이 생겼대요.
음.
그래서 저한테 물어본대요. 그 풀리지 않은 퍼즐, 자기에 대한 평을 누군가에 들었는데 너는 참 세심한 사람이야. 그 다음에 너는 좀 차가운 사람이야. 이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세심하고 차갑다. 사실은 idealist 성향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기 하는 거에 있어 치밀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이 치밀하는 거는 자기가 관심 있는 데는 상당히 치밀한데 관심 없는 데는 엄청나게 무관심하고 허당이거든요. 근데 세심하다라는 말을 들을 때는 이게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지 조금 당혹스러워요. 그것도 어떤 사람한테 세심한 사람이라는 평을 들은 이유는 제가 그 사람이 토라진 이유를 기막히게 맞췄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토라진 사람은 어떤 유형일까요?
로맨티스트.
맞아요. 로맨티스트예요.
로맨티스트는 자기 감정이 이 공유가 되는 거를 중요시 여기는데 자기 감정이 공유되고 싶지 않은 거 있잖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토라진 거, 자기가 삐진 거, 자기가 기분 나쁜 거, 그거를 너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토라졌어.
네.
너는 이런 이유로 너가 지금 기분 나빠했어. 너는 이러이러한 이런 거를 사실은 감추고 싶은데 눈치 없이 그거를 세심하게 분석을 해준 거죠.
네.
세심하게 분석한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분석해 준 거예요. 당신 세심하지 않아요. 생각이 없는 거예요. 특히 남에 대한 idealist는요, 다른 사람이 보이는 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걸 좋아하고 심지어는 당사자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자기를 너무나 기막히게 설명해 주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게 좋게 이야기하면 신통방통한 거고 나쁘게 이야기하면 재수없는 인간인 거예요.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도 되는데 굳이 그걸 꼭 집어서 이야기해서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죠. 저도 괜히 그 이야기 해가지고 대학에서 잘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 토라진 그분이 또 이분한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 왜냐하면 로맨이 남들 보고 아, 당신은 참 세심하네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그건 당신의 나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고 또 나를 좀 감정적으로 정확하게 잘 안다라는 거를 소위 말해서 내 마음 들킨 거예요.
음.
눈치 없는 idealist의 전형적인 행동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우연히 해봤던 다른 성격검사, WPI가 아닌 다른 성격검사, 이분은 에니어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는 자기가 차가운 사람이라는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대요. 차갑다는 말은 행동이 차갑다기보다는 친절하고 따뜻한 당신의 행동이 예의 따뜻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 의뢰해야 하는 의무로서 수행되고 있는 것 같아. 이거는 idealist가 자기 머릿속으로 나는 이래야 돼 라고 믿는 마음으로 하는 행동을 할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는 진정성이 느껴지거나 그 따뜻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전달되기보다는 저 사람이 그냥 의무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하나 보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사실은 그건 idealist 입장에서는 열받는 일이거든요. 실제로는 자기의 따뜻한 마음이 표현됐는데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성적인 행동처럼 보이는 거죠. 그럴 때 본인을 그러면 저는 완전히 계산적인 논리에 따라서 따뜻함과 친절을 행하는, 맹목적으로 행하는 로봇으로 인식해야 될까요? 그 스타트렉의 벌컨 그 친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구인과 이야기할 때 항상 본인이 너무 냉정한가 이성적인가 이런 고민을 하기도 하고, 또 로봇이라고 하는 거, 이 스타트렉하고 비슷한 이 미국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에도 보면 로봇, AI 로봇이 있어요. 그 AI 로봇도 엄청나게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왜 눈물은 왜 나죠? 눈물의 성분은 물 H2O와 염분이 몇 프로인데 왜 그것이 사람들은 슬프다면 눈물이 나오는 거죠? 이제 이런 식의 질문들을 하면서 참 떠하게 만드는 그것도 있는데, 사실 우리가 로봇이라고 할 때는 인조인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인조인간처럼 그런 특성을 가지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idealist가 가지는 부분은 세상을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파악을 하고 또 그것이 내가 따뜻한 감성을 또 따뜻한 감성으로 혼란스럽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람들하고 잘 이해되는 과정에서 감성을 가슴이 아니라 머리로 공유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고, 또 이 사연 주신 분도 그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본인을 로봇으로 인식한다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저에게도 감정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열정적으로 음악도 듣고 페스티벌도 가고 콘서트장도 가는데, 그거하고 이 세상을 이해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활동이죠.
음,
그래서 꼭 우리가 통념적으로 이 감성적이면 울고불고 눈물 흘리고 이성적이면 피도 눈물도 없는 듯이 지내고 그런 식의 통념적인 사고를 할 것이 아니라, 본인이 기본적으로 내가 따뜻함이라고 표현하는 걸 다른 사람은 그걸 차가움이라고 표현하고, 내가 섬세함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이해한 바를 설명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재수없다라고 표현하기 전에 섬세함이라고도 표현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단어나 뭔가를 표현할 때 있어 그거를 하나의 의미, 또 자기가 믿고 싶거나 이해하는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사회적인 성향이 상당히 강한데, 이런 사회적인 성향에서는 각기 동일한 감성을 다양한 단어로서 표현하는 것이 잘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그런 어려움을 내가 겪고 있구나. 그래서 이 사회에서도 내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한다라는 것에 대한 규칙을 내가 찾아내고 그 규칙을 내가 무작정 적용하려고 하는 것조차도 어쩌면 이 통념에 의해서 무조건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공격하거나 또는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리얼리스트적인 한국 사회의 이 방식을 내가 무작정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구나. 이거를 파악하는 게 더 필요하겠죠. 실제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 자신을 계산적인 로봇으로 인식하기 싫어하고 또 정리되지 않는 자신에 대한 이해와 사실에 대한 호기심도 느끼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정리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되면 불편함도 느끼는 거. 이거는 idealist로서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마음의 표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idealist는 세상이 계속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감정적이고 따뜻한 사람이라는 전제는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걸까요? 이런 질문을 할 것이 아니라 본인은 항상 따뜻하고 감정적인 사람인데 세상 사람들이 그거를 있는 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소통에서의 어려움을 항상 가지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어떨까 싶다는 거죠.
네. 로봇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안 좋은 단어로 일단은 인식 쓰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어떤 세상에 규정된 단어, 안 좋은 단어로 자기를 규정할 게 아니라 본인이 따뜻한 사람이라면은 그냥 아니 차가운 사람이라 평가받더라도 나는 원래 그렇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 라는 인정을 하는 거를 말씀을 하신 거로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그것이 그냥 체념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의 시선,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 좀 더 뚜렷이 인식을 하자.
네.
다른 사람의 시선에 대해서는 그 시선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맥락에서 나오는가를 알게 되면 그거를 본인이 이해하는 것과는 상당히 다른 의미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 이야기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질문 하나.
네, 질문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근데 이분이 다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데이터베이스를 봤을 때 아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따뜻하게 보이고 이런 거를 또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도 가끔은 들 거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그렇게 연기를 했을 때 성공하는 케이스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성공하는 케이스도 있는데 가능하면 그거는 자기 자신을 있는 대로 드러내는 게 아닌 진짜 말 그대로 연기라는 측면도 알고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음, 어, 음,
사실은 많은 idealist 성향을 가진 사람이 세상이 너무 혼란스럽고 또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너무나 생생하게 일어나고 있을 때는 그럼 난 또 남들이 하는 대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특정한 행동 방식을 따라가려고 하거든요.
네,
본인이 정확하게 이해하지도 못하고 그냥 이래야 되나 보다. 그럴 때는 대개 본인이 자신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남들한테 보여지는 삶을 산다는 거, 그 생각도 다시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떤 하나의 행동 법칙을 발견하려고 노력하는 거는 나름대로 재미있는 활동이 될 수 있지만 그걸 자기한테 적용해가지고 나도 이래야 돼 라고 생각하는 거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다. 나는 그런 자기의 삶에 대한 학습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리얼리스트는 명심보감, 그걸 열심히 해서 따라야 돼. 또 무슨 원칙 따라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자기한테 상당히 유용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은 idealist의 삶의 방식은 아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하면 좀 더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런 새로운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신 사연들에 대해서 한번 상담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혹시 본인이 혼자서 고민해가지고 이해가 될 수 없는 문제들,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 또는 자신의 삶의 문제, 진로의 문제, 우리 삶에서 나타날 수 있는 많은 문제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황심소로 보내주시면 패널분과 함께 또는 저 혼자서 또는 대역이 나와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 문제들을 여러분들하고 직접 라이브 상담하는 그런 느낌이 그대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한번 여러분들의 상담 사연을 많은 분들하고 한번 답을 찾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대역 상담자로서 내담자로서 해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